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4절부터 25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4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기억하고 기념하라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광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추수감사절을 생각하면서 묵상한 것이 교회에는 참 여러 가지의 절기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절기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절기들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절기들을 지켜 기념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이 첫 번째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절기들을 기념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생각해보니 제 어렸을 때 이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장 기다리는 날들이 언제인고 하니 바로 생일일 것입니다. 왜 생일을 기다리냐라고 하면은 생일날은 많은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고 선물을 받으니까, 그리고 자신이 태어난 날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씩 나이가 들다 보니까 사실 생일날 가장 생각나야 되는 사람은 내가 태어났다 해서 내가 아니라 누가 있냐면은 바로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것들이 생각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희생에 감사를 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기념한다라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단순히 어떠한 사건들을 아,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났네 라고 해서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념함으로 통해서 계속해서 기억하게 되고, 특별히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기념하라 라는 이 뜻은 그 안에 담겨진 참된 의미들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성만찬에 대해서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기억하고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신 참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는 교회력으로 이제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보편적으로 성례라는 것을 합니다. 그 성례가 무엇이냐면은 거룩할 성, 예법 예자를 써서 거룩한 예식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기독교에서는 절기마다 이 성례를 성만찬과 세례로 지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 성만찬과 세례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구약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있었나요? 구약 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자들에게 할례라는 것을 통해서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인침을 했었지만, 오늘날에는 이제 어떻게 되어지나요? 이 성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기들이 되면은 교회는 세례라는 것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세례는 무엇인가요? 단순히 우리가 세례의 어떠한 교회에서 드려지는 그 세례를 보게 되어지면 단순히 예식이 아니라 이 세례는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법대로 살 의무가 있는 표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이 이 세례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는 교회에서는 세례를 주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의 예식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어떻게 되어지나요? 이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조금 이제 생각날 것입니다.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이 앞에서 많은 교인들 앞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그리고 목사님이 이제는 어떻게 돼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공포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떻게 하나요? 침례교에서는 이제 풀장에 깊이 빠졌다가 다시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장로교에서는 어떻게 돼요? 약식으로 머리에 이렇게 물을 묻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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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세례를 주는 예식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포함으로 이젠 그 세례받는 사람은 어떻게 되어지는 것인가요? 그 교회라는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받은 인원만이 성만찬이나 그리고 어떠한 교회의 의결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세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세례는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물세례, 방금 이야기했던 우리가 흔히 보게 되어지는 물세례, 이것이 첫 번째 세례고, 두 번째 세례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 세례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 물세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무엇인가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 세례의 과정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무엇을 고백하게 되어지냐면은 나는 어쩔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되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입술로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라는 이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 세례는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마태복음 3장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우리가 물세례가 죄의 고백과 그리스도인의 공포함에 있었다면 이 두 번째 성령 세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별적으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 드러나는 역할은 무엇이냐면은 이 성경이 믿어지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진다는 것은 정말로 너무나도 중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말씀 우리가 읽으면은 이 말씀들을 이해할 수 있고 어떻게 지식적으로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깨닫는다라는 것은 조금 다른 차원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같은 말씀을 읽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조명해 주시는 그 말씀으로 받을 때에야 비로소 어떻게 되어지나요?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들이 지난 뒤에 어떻게 되어지나요? 우리가 다음 주에 할 것이 성만찬이라는 것을 갖게 되어집니다. 성만찬의 방법은 무엇이냐면은 함께 떡을 떼며 포도주를 마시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11장 24절 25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이 성만찬에서는 함께 떡을 떼며 잔을 나누며 우리를 위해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잔을 마실 때마다 피로 세운 새 언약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만찬을 조금 살펴보게 되어지면은 조금 여러 가지 교리들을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천주교에서는 이 성만찬을 어떻게 다루고 있냐면은 화체설이라고 해가지고 이 성만찬을 할 때에 우리가 준비한 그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바뀐다, 변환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안에서도 두 가지로 나뉘게 되어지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상징설입니다. 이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이 떡과 포도주가 단순히 그냥 떡과 포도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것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에서 보편적으로 믿고 있는 영적 임재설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성만찬을 할 때에 떡과 포도주가 실제적인 예수님의 몸과 피는 아니지만 영적으로 예수님께서 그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만찬 예식이 단순히 예식이 아니라 이것을 기념함으로 통해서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성만찬 성례들은 우리 교회에 살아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가 바르고 건강하게 살아있는지 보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어지고 있는지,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성례가 온전히 행하여지고 있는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어지며 그 성만찬 세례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은 무엇이냐면은 그 교회의 권징이 바르게 사용되어지고 있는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날 제일 안 되는 것이 사실 이 권징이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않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는 그에 합당한 권징을 받아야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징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교인들이 떠나갈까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권징들을 이렇게 떠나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우리가 다음 주에 할 예식이 바로 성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만찬에 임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이 성만찬을 통해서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기억하고 신앙의 결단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이 성만찬을 통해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 의미를 기억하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무너졌다면 다시 한 번 더 말씀 가운데 회복되어지고 무너진 신앙을 바로 세워지고 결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만찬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새 언약을 기억해야 됩니다. 구약에서는 매 순간에 그 제사를 매 해년마다 드리는 그 동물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였다면 이 성만찬을 통해서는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과거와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 모든 죄악들을 뛰어넘어 죄사함을 허락하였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단순히 이것을 우리가 드러내는 어떠한 무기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구나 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의 공동체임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눔으로써 영적인 임재를 뛰어넘어서 살과 피를 나눈 형제의 자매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이 떡과 포도주를 나눌 때 우리는 한 교회의 공동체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어떤 사람은 다리의 역할을, 어떤 사람은 다른 역할들을 할 때에 그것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 되어질 때에 바로 온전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성만찬을 통해서 한 공동체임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만찬에 임해야 됩니다. 단순히 드려지는 예식, 어떠한 순서, 단순히 떡과 포도주 이러한 것들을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그 시간 가운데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한 주 동안 우리는 마음속에 누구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였다면 이번 한 주간에는 특별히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위해서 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나의 능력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을 할 때 우리의 안 가운데에 어떠한 거리낌이 없을 수 있도록 이 한 주간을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붙드는 귀한 싸움을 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 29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마음으로 한 주간 자신을 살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만찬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반복되어지는 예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하였을 때에 성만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그 성령의 은혜가 가득한 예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생성되어질 텐데 그동안 이 성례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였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닫기를 바라고, 이 깨닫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자답게 살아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흐르는 교회가 단순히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흐르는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